놀이동산이다. <gasps> 대박. <gasps> 저 추러스 좀 봐. <laughs> 저는요, 잘못한 게 없어요. 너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저요? 그래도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괜찮아. 아저씨 나쁜 사람 아니야. 왜 그러시는데요? 뭐야, 별로야. 무섭다. 안녕? 난 왕구라고 해. 야! 내가 넌 돈 가져오라 그랬지? 짜증나게 좀 하지 마. <laughs> 진짜 나 못돼 처먹게 생겼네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냐고. 이거 안 나? 이거 안 나? 이게 뭐야? 이게 뭐냐고. 너 때문에 네가 꼬집어서 이렇게 돼버렸잖아. 돌려내. 내 얼굴 돌려내. 이렇게 하면 들어가나? 어? 내 얼굴이. 내 얼굴이. 어떡해. 고릴라 같아. 뭐야. 다시 돌아가게 해주세요. 내 원래 색깔로. 오. 시간을 보내. <laughs> 쭈릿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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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릿. 재밌네. 재밌어. 재밌네. 오. 아저씨 수염 어떠니? 눈썹도 좀 길러와봤단다. <laughs> 자연산이야, 자연산. 한 50년 길러봤나? <clears throat> 국민 여러분들. 꼬집지 마. 아! <laughs> 옷 색깔도 바뀌어. 오, 필터도 자동 바뀌기.
나는 잘못한 게 없어요. 어, 뭐야? <laughs> 가장 귀여운 각도를 찾아보세요. 이 얼굴로? 이 얼굴로 귀여운 각도가 나올 수가 있는 거야? 어우, 눈 봐. Big eye. Really, really big, big eye. 안녕? <gasps> 너? 너 그 거짓말쟁이로 유명한 애 아니야? 무슨 소리야? 난 그런 거짓말 치는 그런 애 아니야. 억울해. 거짓말하지 마. 고개를 옆으로 돌려봐. 네 코를 똑똑히 봐야겠어. 꼭 돌려야 할까? 당연하지. 내 지금 놀란 눈과 입을 봐. 완전 튀어나오려고 그러잖아. 네가 궁금하다고 하니까 할게. 세상에. 너무 충격적이야. 너 거짓말쟁이 봤구나? 네 코가 그걸 증명하잖아. 무슨 소리야? 이건 유전이라고. 내가 절대 거짓말해서 길어진 게 아니야. 나의 코 그냥 남들보다 조금 높을 뿐이야. 거짓말하지 마. 이게 정상적인 코란 말이야. 이게 정상적인 코라고. 네 코는 정상이 아니야. 유전이라고. 이 콧대에 찔려보고 싶어? <laughs> 진짜 뾰족하다. 오! Put your hands up! Put your hands up! 뿌뿌뿌뿌뿌. <laughs> 아우, 정신없어. 다른 거, 다른 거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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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거. 너무 정신없어. 응, 이거 아까 했던 거다. 귀여운 거. <laughs> 안녕. Hello. What's your name? My name is Secret.
아, 탭해야 돼? 어, 깜짝이야. 별로야, 별로. 아유, 약간 이건 나도 부담스럽다. 옛날 많이 했었는데 이것도. 머리가 터질 것 같아. 선생님, 선생님 저 좀 도와주세요. 공부를 너무 많이 했나봐요. <laughs> 나는 아, 잠깐만. 아, 이거 쉬겠네. 나는 김 박사라고 해요. 당신의 머리를 조사하기 위해서 왔죠. 당신 머리부터 조사해야 할 것 같아요. 빵빵한 볼 좀 보세요. 제 볼이 뭐가 어때서요? 지금 제 볼을 모욕하시는 건가요? <laughs> 현타 오지 않았어. 즐거웠어. 나만 즐거우면 됐지 뭐. 재밌는 거 없나? 재밌는 거? 별로 안 웃긴데?
Ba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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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 ding ding ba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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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 ding ding ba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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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 ding ding di bi di bi di bi ha ba di bi di bi di bi ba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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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ng ding ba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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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 ding ding ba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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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 ding ding di bi di bi di bi ha ba di bi di bi di bi ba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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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 ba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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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 ding ding bam bam bam.
어, 뭐야 이거 뭐야? 이거 무슨 일이야? <gasps> 이거 뭐야? 뭐야 이게? 안녕. <laughs> 너무 무섭다 이거. 뭐야 이거 너무 무서운데? 이제 끝났어. 나의 재밌는 거 다 한 거 같은데 이제 없어.
Ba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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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 ding ding ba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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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 ding ding ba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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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 ding ding di bi di bi di bi ha ba di bi di bi di bi ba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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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m.